안녕하세요, 중부대학교 학우 여러분. 다들 방학의 기쁨 잘 만끽하고 계신가요? 한 학기 동안 재미있는 일도 많이 일어났던 만큼 스트레스를 받았던 일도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도 있지만 조용히 휴식을 취하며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도 있는데요. 오늘은 편안히 휴식하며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줄 허브의 효과에 대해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안녕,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오늘 날씨만큼 흐렸나요? 화창하진 않았대도 자그만 행복이 깃들었길 바래요. 나의 하루는 여느 밤과 같았어요. 모든 게 미워지더니 그게 결국 다 후회가 되고 전부 다 내 탓이 돼버렸어요. 삶이란 건 알다가도 모르겠죠. 내가 많이 사랑했던 게 나의 목을 조르는 밧줄이 되더니 나를 매달고 싶대요. 알아요, 나도 수없이 해봤어요. 노력이라는 걸 말이에요. 근데 가난한 나의 맘과 영혼이 이제 그만해도 된대요.
안녕 마지막 인사가 되겠네요. 그동안 고마웠어요. 이제 다신 볼 수 없기에 자그마한 행복을 남겨두고 가요. 스스로를 갉아먹는 나의 밤이 날 다 먹어치울 때쯤 난 당신의 기억 속에서 조용히 완전히 영원히 사라지길.
너드 커넥션의 조용히, 완전히, 영원히 듣고 오셨습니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허브는 라벤더입니다. 라벤더의 향은 향수와 화장품, 오일이나 아로마 테라피, 허브차, 향신료 등으로 두루두루 쓰이는데요. 이런 라벤더의 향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편안하게 해주며 각종 스트레스 및 우울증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잠들기 전 라벤더를 사용하여 목욕을 하거나 머리맡에 두고 자면 불면증을 개선하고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라벤더의 효과가 이것만 있는 것은 아닌데요. 정신적 긴장을 풀어주며 스트레스로 인한 근육 경직이나 과로로 인한 근육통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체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기능이 있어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하여 동맥경화나 혈전 등 각종 혈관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다만 임신 초기의 임산부에게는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으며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과다하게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다음 허브를 소개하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왜 오늘따라 생각이 많은지 눈을 감아도 잠은 오지 않고 괜스레 넓어진 침대 위에 누워서 또 너를 그려보네. 너 오늘 같은 밤엔 궁금해지곤 해. 지금 너의 방도 불이 켜져 있을까? 나와 같은 달을 보면서 긴 밤을 보내고 있을까? 너의 밤은 어때? 이렇게 잠 못 드는 밤이면 내가 줬던 꽃다발을 생각하며 한 번쯤은 날 위한 예쁜 미소를 넌 지었을까? 나의 밤은 그래 이렇게 잠 못 드는 밤이면 왠지 모를 그때 네 향기가 나. 아직 난 네가 많이 보고 싶나 봐. 유난히 긴 오늘 밤 이젠 괜찮다고 나는 다 잊었다고 아무렇지 않은 척 했는데 아직은 네가 가득한 이 밤이 난 많이 그리운 것 같아. 너의 밤은 어때? 이렇게 잠 못 드는 밤이면 내가 줬던 손편지를 꺼내보며 한 번쯤은 날 위한 예쁜 미소를 넌 지었을까? 나의 밤은 그래 이렇게 잠 못 드는 밤이면 왠지 모를 그때 네 향기가 나. 아직 난 네가 많이 보고 싶나 봐. 유난히 긴 오늘 밤. Oh, I, yeah. Oh, 나의 밤은 그래 이렇게 잠들지 못할 때면 자꾸만 너의 모습이 떠올라. 아직 난 너를 보내지 못했나 봐. 네가 그리운 이 밤.
그냥의 너의 밤은 어때? 라는 곡 듣고 오셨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허브는 캐모마일인데요. 사과향이 난다고 해서 땅 위의 사과라고 불렸던 캐모마일은 긴장을 완화시키고 정서적인 안정감을 주는 효과가 있으며 체내의 감기를 물리치는 성분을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 수준을 높여주며 편두통과 신경통을 진정시키는 효과도 있는데요. 그래서 유럽이나 북아메리카 지역에는 감기를 가라앉히고 생리통과 소염, 진정을 위한 민간요법으로 캐모마일 차를 많이 마신다고 합니다. 캐모마일 차는 말린 캐모마일을 티백에 넣고 물에 우려 차로 마시는 게 가장 전통적인 음용법이라고 하는데요. 또한 우유와 잘 어울려서 우유를 따뜻하게 데운 후 티백을 우려내고 꿀을 곁들여 마시는 방법도 있다고 하니 나중에 캐모마일 차를 마시게 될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국화꽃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캐모마일에서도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나기에 조심해야 합니다. 다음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해가 뜨고 다시 지는 곳에 연연하였던 나의 작은 방, 텅 빈 마음 노래를 불러봤자 누군가에겐 소음일 테니 꼭 다문 입 그새로 삐져나온 보잘것없는 나의 한숨에 나 들으라고 내쉰 숨이더냐. 아버지 내게 물으시고 제발 저려난 답할 수 없었네. 우리는 우리는 어째서 어른이 된 걸까?
하루하루가 참 무거운 짐이야. 더는 못 갈 거야. 꿈과 책과 힘과 벽 사이를 눈치 보기에 바쁜 나날들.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무책임한 격언 따위에 저 바다를 호령하는 거야. 차관이 없던 나의 어린 꿈 가질 수 없음을 알게 되던 날, 두드러기처럼 돋은 심술이 끝내 그 이름 더럽히고 말았네. 우리는 우리는 어째서 어른이 된 걸까? 하루하루가 참 무거운 짐이야. 더는 못 간대도 멈춰서 남겨진 날 보면 어떤 맘이 들까? 하루하루가 참 무서운 밤인걸. 잘도 버티는 넌. 하루하루가 참 무서운 밤인걸. 자고 나면 괜찮아질 거야. 하루는 더 어른이 될 테니. 무덤덤한 그 눈빛을 기억해. 어릴 적 본 그들의 눈을 우린 조금씩 닮아야 할 거야.
네, 잔나비의 꿈과 책과 힘과 벽 듣고 오셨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허브는 페퍼민트인데요. 페퍼민트의 차와 오일은 고대부터 오랜 시간 동안 약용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페퍼민트 차는 일곱 가지의 장점이 있고 소화에 도움이 된다는 효과는 페퍼민트와 관련해서 가장 널리 알려지고 과학적으로도 뒷받침된 이점인데요. 페퍼민트 차가 소화기관, 배탈, 과민성 장증후군에 도움이 된다는 임상 연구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호흡 완화 효과가 있어 페퍼민트 차를 마시면 불편함을 덜 수 있고 급성 호흡기 감염 증상을 완화하는 데에 잠재적 이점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집중력을 높일 수 있어 카페인이 함유된 홍차나 녹차를 피하고 싶은 분들께 최적이라고 합니다. 또 면역 체계를 도와 음식으로 인한 균을 억제하는 향균 특성을 가지고 있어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잠재적으로는 두통을 완화시켜 편두통에도 좋다고 합니다. 긴장을 풀어주는 특성으로 생리통 감소에 도움이 되고 구강질환 예방에도 어느 정도의 관련을 발견했는데요. 페퍼민트 차를 일상적으로 자주 마시기 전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만일 특정 약물을 복용하고 있다면 부작용이 있는지 알아봐야 하며 위식도 역류 질환을 앓는 사람들에게는 추가적 불편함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더불어 신장 결석의 병력이 있다면 의사와 논의 후 차를 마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어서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
우리 바다 갈까? 오늘 하늘이 어떻든 그냥 단둘이서 저 멀리 다녀올까? 해가 지면 어두운 밤이 찾아오면 우리 늘 그렇듯 밤새 떠들다 잘까? 난 절대 변하지 않을 거야. 이토록 간절하니까. 네 맘 지쳐 겨울비 내리면 부디 이 밤 우리 지금 기억해줘. 나는 눈을 감아 너의 맘속 바다 깊은 곳 한편에 잠겨간다. 네가 있는 곳으로. 너는 깊은 바다를 홀로 걷고 있었다. 이제 널 놓지 않아. 난 떠나지 않아. 이제서야 이제서야 너의 바다가 보인다. 우리 걸어볼까. 아직 바람은 차지만 작은 두 손은 왜 이렇게 따뜻할까. 우린 서로 별다른 말이 없지만 오늘은 왜일까 전부 알 것만 같아. 난 절대 변하지 않을 거야. 이토록 간절하니까. 네 맘 지쳐 겨울비 내리면 부디 이 밤 우리 지금 기억해줘. 나는 눈을 감아 너의 맘속 바다 깊은 곳 한편에 잠겨간다. 네가 있는 곳으로. 너는 깊은 바다를 홀로 걷고 있었다. 이제 널 놓지 않아. 난 떠나지 않아.
나는 너의 바다 그 위에 비가 될게. 언제라도 내려와 내게 잠겨 널 안아줄 수 있게. 햇살이 널 비출 때 나에게 웃어줄래. 이제 널 놓지 않아. 난 떠나지 않아. 이제서야 이제서야 너의 바다가 보인다. 우리 바다 갈까?
호피폴라의 너의 바다 듣고 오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허브는 바로 로즈마리인데요. 여러 음식들 속에서 자주 만날 수 있는 로즈마리는 소화 기능 개선이 있습니다. 과식을 하거나 소화가 안 될 때 로즈마리 차 한 잔을 마시면 소화를 촉진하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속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고대 그리스 학생들이 시험 중 로즈마리 화환을 착용한 옛 일화를 통해서도 수세기 동안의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여긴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실제 영국의 한 연구팀에 따르면 로즈마리 향기가 나는 방에 있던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십오 퍼센트 이상 향상했다는 결과를 얻기도 했습니다. 또한 면역력도 강화시켜준다고 하는데요. 로즈마리 안에 폴리페놀, 로즈마리 산 성분이 풍부해 항산화 작용을 통해 우리 몸에 세균이 들어오는 것을 막고 신체를 보호하여 각종 질환을 피할 수 있다고도 합니다. 로즈마리의 카르노식산이라는 성분은 노화로 인해 발생하는 황반변성, 색소성 망막염 등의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고 로즈마리 산은 백내장 발병을 늦추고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일조한다고 합니다. 기분 개선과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힘들거나 우울할 때 로즈마리 티를 한잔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장기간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할 경우 복통, 구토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니 하루에 약 사에서 육 그램 이상 먹지 않는 것을 권장한다고 합니다. 다음 노래 들려드릴게요.
세상과 다른 눈으로 나를 사랑하는, 세상과 다른 맘으로 나를 사랑하는 그런 그대가 나는 정말 좋다. 음, 나를 안아주려 하는 그대 그 품이 나를 잠재우고 나를 쉬게 한다. 위로하려 하지 않는 그대 모습이 나에게 큰 위로였다. 나의 어제야 그대가 있고 나의 오늘엔 그대가 있고 나의 내일엔 그대가 있다. 그댄 나의 미래다. 나와 걸어주려 하는 그대 모습이 나를 웃게 하고 나를 쉬게 한다. 옆에 있어주려 하는 그대 모습이 나에게 큰 위로였다. 나의 어제야 그대가 있고 나의 오늘은 그대가 있고 나의 내일엔 그대가 있다. 그댄 나의 미래다.
마지막 곡으로 저도 하루를 마무리할 때 자주 듣는 권진아의 위로 듣고 오셨습니다. 대부분의 허브차들이 신경을 완화시켜 기분이 좀 나아지게 하고 스트레스 또한 같이 완화시킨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더불어 신체적으로도 건강할 수 있도록 좋은 효과를 보이는 것 또한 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허브차 한 잔으로 한 번에 기분이 좋아지고 건강해질 수는 없으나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도움은 줄 수 있을 것입니다. 한 학기 치열하고 바쁘게 보낸 여러분들께 잠깐의 여유로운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허브의 효과와 함께 잔잔한 노래들 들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중부라디오 이예빈이었습니다. 청취해주신 학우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